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허원희 장로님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또 듣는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려주는 그 말씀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장로님도 음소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적 37장 바울의 마지막 예루살렘 여행 전반부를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유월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를 심히 바랐는데 이는 절기에 참석하기 위하여 세계 각처에서 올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가지고자 함이었습니다. 바울은 항상 믿지 않은 자국민들이 귀중한 복음의 빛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신이 그들의 편견을 제거하는 도구가 되었으면 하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절기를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오죠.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그토록 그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인 것을 증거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는 또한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여 이방 교회들이 유다에 있는 가난한 형제들에게 보내는 선물을 전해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문으로 그는 유대인과 회심한 이방인 사이에 공고한 연합이 이룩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고린도에서 사업을 마친 후 바울은 팔레스틴의 해안에 있는 어떤 항구로 직접 항해 가고자 결심하였습니다. 모든 준비를 갖추어 배에 오르려고 하였을 때 그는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과거에도 이 신앙의 반대자들은 사도의 사업을 종식시키고자 하였으나 그들의 모든 노력은 실패하였습니다. 복음 전도에 따른 성공은 유대인들의 분노를 새로이 일으켰습니다. 각 지방으로부터 새로운 교리의 전파에 대한 보고가 들어오고 있었는데 거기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의문의 율법의 의식을 준수하지 않아도 되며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유대인과 함께 동등한 특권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전도할 때 그의 편지들에서 그처럼 힘있게 주장한 동일한 논증을 제시하였습니다. 헬라인과 유대인이나 할례당과 무할례당이나 분별이 있을 수 없다는 그의 힘있는 진술을 그의 원수들은 대담한 참남의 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의 음성을 침묵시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음부에 대한 경고를 받고 바울은 마게도냐로 돌아서 가고자 결심하였습니다. 배 타고 가려다가 혹시 또 그들이 이제 어떤 죽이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을까봐 이제 육로로 가기로 한 거죠. 그는 유월절 예배에 맞춰 예루살렘에 도착하려던 계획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으나 오순절에는 그곳에 있게 되기를 바랬습니다. 바울과 누가를 동행한 이들은 베레아 사람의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습니다. 바울은 이방 교회들이 낸 거액의 돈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을 유대의 사업에 책임을 진 형제들에게 전달하고자 하였으므로 연금을 낸 여러 교회를 대표하는 이들 형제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준비하였습니다. 바울은 유월절을 지키려고 빌립보에 머물렀습니다. 누가만 그와 함께 남아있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드로아로 건너가 그곳에서 바울을 기다렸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사도가 회심시킨 자들 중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마음이 진실한 사람들이었으므로 그는 8일간의 절기 동안에 그들과 평화롭고 행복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이쪽 고린도, 베레아, 빌립보 이쪽은 데살로니가, 이쪽은 이제 유럽이죠. 그리고 이제 아시아 쪽으로 이제 와야 되는 것입니다. 드로아는 아시아 쪽이에요. 그래서 열린 창가에 유두고라 이름하는 한 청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이 위험한 장소에서 졸다가 아랫마당으로 떨어졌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백길로 하나 잘못 넘겼습니다. 백길로 빌립보를 떠난 바울과 누가는 5일 후에 동료들이 있는 드로아에 도착하여 7일 동안 그곳에 있는 신자들과 함께 유하였습니다. 빌립보에 아까 8일 머물렀다 그랬죠? 8일 머물렀다가 이제 드로아로 와서 그곳에서 7일 동안 신자들과 함께 유하였다 했습니다. 그가 체류한 마지막 날 저녁에 형제들이 떡을 떼리 함께 모였습니다.
그들의 사랑하는 선생을 작별해야 한다는 사실은 보통 때보다 많은 무리를 모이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3층 윗다락에 모였습니다. 사도는 그곳에서 그의 사랑과 그들에 대한 염려로 열심을 내어 밤중까지 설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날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고 그 다음날 일요일날 떠나야 됐기 때문에 이제 밤중까지 계속 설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이 된 거죠. 열린 창가에 유두고라 이름하는 한 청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이 위험한 장소에서 졸다가 아랫마당으로 떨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놀랐고 곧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 청년은 죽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주위에 모여 울고 슬퍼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놀란 무리들을 헤치고 들어가 그를 껴안고 하나님께 죽은 사람에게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열렬히 기도하였습니다. 그의 탄원은 허락되었습니다. 슬퍼하고 애통하는 소리 위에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고 말하는 사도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신자들은 기뻐하면서 다시 윗다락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만찬을 들었고 그 후에 바울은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였습니다. 여기 유두고가 죽었었는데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린 걸 볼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이 유두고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습니다. 우리도 갑자기 이 죽은 유두고를 살린 이런 것을 통해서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죽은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 자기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바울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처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료들이 여행을 계속해야 할 배가 출항하려 하므로 형제들은 급히 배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사도 자신은 드로아와 아소 사이에 가까운 육로를 택하였고 아소에서 그의 동료들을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이리하여 그는 짧은 기간이지만 명상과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데 관련된 어려운 위험들, 그와 그의 사업에 대한 그곳 교회의 태도, 또한 다른 지방에서의 교회들의 상태와 복음 사업에 대한 관심 등 이런 것들이 그가 진지하고 근심스럽게 생각하는 주제였고 그는 하나님께 능력과 지도를 간구하기 위하여 이 특별한 기회를 이용하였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기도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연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어떻게 했어요? 저쪽 드로아에서 빌립보 쪽에서 드로아로 왔고 그 다음에 아소로 갔고요. 아소에서 미둘레네로 갔다가 이렇게 백길로 기후에 가고 또 기후에서 사모에서 이제 밀레도로 이렇게 여행한 지도를 따라서 이렇게 간 것입니다. 여행자들은 아소에서 남쪽으로 항해할 때 사도가 매우 오랫동안 일한 곳인 에베소 교회를 도시를 지나갔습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몇 년 있었죠? 3년 있었고요. 고린도에서는 1년 반 이렇게 계속 머물면서 전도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곳 교회를 방문하고자 심히 갈망하였는데 이는 그가 그들에게 주어야 할 중대한 교훈과 권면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깊이 생각한 그는 서둘러 여행을 계속할 것을 결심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에서 30마일 떨어진 밀레도에 도착하자 바울은 배가 떠나기 전에 교회와 연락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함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즉시 장로들에게 기별을 보내어 그가 여행을 계속하기 전에 그들을 볼 수 있도록 밀레도에 급히 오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의 부름에 의하여 그들은 왔고 그는 힘차고 감동적인 권고와 고별의 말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고 이렇게 증거하였습니다. 바울은 항상 하나님의 율법을 높였습니다. 그는 율법에는 사람들을 불순종의 형벌에서 구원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행악자들은 저희 죄를 회개하고 그분의 율법을 범함으로 그분의 공의로우신 분노를 일으킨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해야 하며 또한 죄사함을 받는 유일의 방법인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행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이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들의 희생제물로서 돌아가셨고 그들의 대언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시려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들은 회개와 믿음으로 죄의 선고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그 후에 하나님의 율법에 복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계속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음을 증거한 것이죠. 바울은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저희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바울은 이 증언을 하려고 계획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말하는 동안 영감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여 이것이 에베소 형제들과의 최후의 모임이 되지 아니할까 하는 그의 염려를 확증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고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예, 오늘은 허장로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예, 바울의 마지막 생애를 잘 들었습니다. 바울의 그 마지막을 하나님의 뜻대로 산 그 생애를 본받고 싶습니다.
아멘. 바울은 그냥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자기가 복음 전했던 곳으로 다시 가서 마지막 권면, 예수님 안에 굳게 서 있도록 그렇게 권면한 걸 볼 수 있죠. 야, 우리도 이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 집사님.
네, 저 허장로님 말씀과 같습니다. 저도. 네.
네, 우리의 남은 삶이 주님께 온전히 열납되는 삶이 돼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조영식 집사님.
예. 복음 증거하는 일에 대해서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시는 말씀 드리니까 영적 전쟁터에 나가 있는, 그렇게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살기를 바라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되지 않나. 물론 초신자한테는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지만은 점점 신앙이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까워지는 경험이 있어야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윤 장로님?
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명이 위험한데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여행을 하면서 교회들의 이제 앞으로 이제 못 보게 되겠지만 믿음을 굳게 하는 일들을 하면서요. 또 유두고가 또 3층에서 떨어져 죽었잖아요.
네.
그런데 마지막까지 유두고를 살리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도 살리려는 그런 노력, 오류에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믿음에 설 수 있도록 그가 열심을 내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럼 어떻게 우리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지인들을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또 열심을 낼 것인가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아까 허장로님하고 다른 분 다 말씀하셨듯이 그 바울의 마지막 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는 바울의 간증이 저의 간증이 되기를 해봅니다. 예, 우리가 이 일을 함에 있어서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온전히 저희 삶을 주장해 주셔서 마지막까지 윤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죽어가는 영혼들, 자기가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밝히 증거하고 진짜 예수 생명보험을 들을 수 있도록 하루라도 빨리 예수 생명을 보험을 들어서 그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온전히 저를 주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에 그동안 또 복음을 전했던 곳에 들려서 그들이 끝까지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권면한 모습을 봅니다. 주님, 저희도 그냥 복음을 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며 그들이 말씀 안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증거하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오늘 또 저희를 주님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저희의 삶을 주장하셔서 온전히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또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저희를 붙드심이 없으면 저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저희의 주인이 되셔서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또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생명을 증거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붙들어 주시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게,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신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